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새로운 도전이 두려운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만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생각이 점점 좁아지는 인지 터널링이라는 현상입니다. 인지 터널링은 익숙한 방식만 고수하게 하고 새로운 시도를 꺼리게 만드는 인지의 변화입니다. 단순한 뇌 기능 저하만으로 설명할 수 없으며 스트레스와 고립 등 복합적인 요인이 더해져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이 터널을 벗어날 열쇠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연습이죠. 첫 번째 방법, 산책 명상, 걸음걸이의 감각, 스치는 바람, 들리는 소리에 온전히 귀 기울여 보세요. 두 번째 방법, 3분 호흡 명상, 잠시 자리에 앉아 숨쉬기에만 집중하며 떠오르는 생각을 흘려보내세요. 세 번째 방법, 일상 속 명상, 식사 전 음식의 색과 향을 천천히 음미하며 맛의 세계에 몰입해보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생각의 폭이 다시 넓어지고 유연한 사고가 되살아납니다. 당신도 오늘 단 3분만 지금 여기에 머물며 생각의 터널을 허물어보세요. 익숙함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의 빛이 스며드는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